본, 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본좌입니다. 아, 최근에 지인이 차를 하나 출고를 했는데, 아, 요거 차, 예, 보입니까? 차를 하나 출고를 했습니다. 레인지로버 신형 모델입니다. 흰색으로, 역시 레인지로버는 이게 흰색이 국룰인 것 같습니다. 아, 흰색 엄청 깔끔하고 디자인도 진짜 이쁜데, 이게 레인지로버나 아니면 다른 차들이 요즘 많이 하는 튜닝이 있는데 블랙팩 작업이라고 이제 흰색 차들이 보통 많이 하는데 벤츠나 비엠도 많이 하긴 해요. 이제 이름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 천장이랑 뭐 사이드 미러 그리고 휠이나 엠블럼 등을 블랙으로 바꾸는 작업을 블랙팩이라고 또 작업을 많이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차는 최근에 wrapping을 블랙팩 작업을 했습니다. 천장이랑 그 다음에 군데군데 해가지고 실버 부분들을 블랙으로 작업을 했는데, 오늘은 이제 최종 작업인 엠블럼이랑 그 다음에 휠을 바꿔보려고 합니다. 저도 차를 요번에 처음 봤습니다. 처음 봤는데 원래는 요런 데가 다 실버로 나오거든요. 실버, 여기도 실버고 밑에도 다 실버인데 블랙팩 작업을 해가지고 다 블랙으로 바꿔놨습니다. 여기 U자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실버였는데 다 이렇게 블랙으로 투톤을 맞췄습니다. 흰색이랑 그 다음 천장이랑 뭐 미러, 그 다음 저기 U자 그릴, 뭐 범퍼 하단 저런 데도 다 이렇게 투톤으로 작업을 마쳤는데 좀 아쉬운 게 휠. 휠이 지금 실버다 보니까 조금 약간 이질감이 있어 가지고 오늘은 저 휠을 한번 바꿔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휠을 이제 도색을 해야 되는데 제가 업체를 많이 또 생각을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제가 예전에 알팔이랑 그 다음에 엠포였나? 아무튼 차를 제가 몇 번 이제 또 도색을 블랙을 맡긴 샵이 있어 가지고 오늘은 그 샵으로 차를 한번 보내 가지고 휠을 블랙 유광으로 도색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 레인지로버는 이게 차가 크다 보니까 휠이 또 이십이 인치입니다. 그래가지고 아마 도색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아, 어제 제가 차를 보냈습니다. 지인이 차를 출고해 가지고 블랙팩 작업을 했는데 휠을 도색을 해야 돼 가지고 스카이휠이라는 업체를 왔습니다. 아, 스카이휠 하면 제가 뭐 영상을 찍었지만은 예전에 알팔 탈 때도 그렇고 제가 휠 도색을 한 두어 번 정도 했었거든요. 이제 그때는 김포였는데 사장님이 사업을 좀 이렇게 확장을 해가지고 이번에 남양주에 오픈을 하면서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일단 한번 가볼까요? 아씨, 머리가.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게 장사가 너무 잘 되시는 것 같아요.
아, 아니,
<laughs> 원래 김포에서 이제 휠 도색이랑 복원을 하셨잖아요.
예.
그러면 거기서 여기로 이제 그냥 이사를 오신 거예요? 아니면, 안 그래도 그 도봉구 주민 영상 보니까 약간 좀 저렴하게 하시더라고요.
아니요, 이제 확장 진행하고. 아, 예, 많이 저렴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하루에 세 분씩만 저희가 해드리고 있어요.
아, 또 너무 또 많이 받아가지고 작업하진 않고.
많이는 못하고. 예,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서 이 일이 고되잖아요.
어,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하루에 한 세 분에서 네 분 정도만 저희 딱 받아서 십구 인치까지는 이십이만 원.
음, 네. 이십이만 원.
예.
어, 엄청 싸네요.
예.
<laughs> 좀 크죠?
레인지로버는 이십이 인치.
<laughs> 그쵸, 이게 어제 그 저녁 후에 차를 맡겼는데 지금 시간이 한 네 시 정도. 네, 근데 작업은 일단 다 끝났다고 하니까 한번, 네, 차를 한번 볼게요.
예, 맞습니다. 예, 완벽하게 마무리됐습니다.
네. 아, 이 차네요. 네. 아, 이게 원래 지금 저런데도 원래 다 실버였거든요.
네, 예.
근데 저희 가게에서 다 블랙으로 wrapping 작업을 해놓은 거예요, 지금. 예.
어쩐지 차가 달라 보이더라 했어요.
맞죠. 그래가지고 이제 휠만 이제 친구의 지인이 이제 실버다 보니까 너무 이게 딱 돋보여가지고 이제 블랙으로 딱 도색을 해달라고 해가지고 했는데, 아, 엄청 깔끔하네.
예, 지금은 페인트가 처음에 저희 이제 본좌님 만났을 때 페인트하고 지금 페인트하고 완전히 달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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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예, 광빨도 그렇고 이게 거의 이게 강도가 예전에는 한 칠, 팔이었으면 지금 십이, 십삼까지 올라갔어요.
네네. 음, 음. 여기, 여기 안칠도,
아, 위에서 어지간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시원하게 보이지 않는 휠들은 저희가 다 위에서 넣어드려요.
네. 그쵸. 네. 네. 어, 네네.
이렇게.
일단 김포도 샵은 매장은 컸었는데 여기 남양주 같은 경우에 지금 공장이 새 거라서 엄청 깔끔합니다. 지금 차가 여기도 지금 작업을 하나 하고 있고, 예, 여기랑 리프트는 지금 두 개가 있고, 어, 여기도 보면 블랙 유광으로 지금 도색을 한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광 자체가 진짜 괜찮아요. 예. 지금 이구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도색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이구이 순정휠인데 도색을 요렇게 하고, 네, 나왔고, 어, 그리고 휴게실도 한번 가볼게요. 휴게실. 김포 같은 경우에도 휴게실은 깔끔하게 되어 있던데, 여기도 이제 휴게실은 엄청 깔끔하게, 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샘플 같은데, 샘플도 이렇게 보면, 네, 한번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휠 도색까지 하면서 마무리로 끝이 났습니다. 한번 차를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면부 보시면 여기 글자 같은 경우에도 다 블랙으로 바꿔놨습니다. 바꾸고, 여기 그릴이랑 요리 요, 요 U자 모양으로 생긴 여기도 원래는 실버였는데 하나하나 wrapping으로 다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랑 여기 밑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둘 다 원래 실버였거든요. 다 요렇게 블랙으로 wrapping 작업을 했습니다. 어, 훨씬 이뻐.
그리고 사이드, 아, 이제서야 완성이 되네. 네, 휠 도색까지 깔끔하게 해가지고, 네, 사이드 view도 예술입니다. 휠 도색, 그리고 저기 U자 모양으로 생긴 도어 부분, 그리고 루프랑 사이드 미러 이쪽도 다 블랙팩 작업이 되어 있고, 어, 뒤쪽 같은 경우에도 원래 여기 하단이 여기가 실버거든요. 여기랑 여기가 실버인데 여기도 포인트를, 네, 다 블랙으로 줬습니다. 다 블랙으로 줘가지고, 어, 엄청 깔끔하게, 네, 됐습니다. 뒤에는 약간 포인트, 포인트 남겨뒀고, 이렇게 뒤에는 남겨뒀고, 어, 여기도, 여기도 됐네. 여기도 원래 실버였는데, 아, 차가 화이트랑 블랙 요렇게 투톤으로 바꾸니까 훨씬 더 스포티하기도 하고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입니다. 네, 오, 너무 좋아.
예.
그럼 만약에 실버나 이게 색깔이 좀 다른 컬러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다 있죠. 다.
금액은 그런 건 보통 얼마 정도?
보통 이십팔만 원, 삼십이만 원 뭐 그 정도 선에서 다.
네. 그렇게 해도 한 대분이면 거의 삼십만 돈이면 한 짝당 거의 십만 원이 안 하는 가격이에요.
거의 그 정도 선에서.
네.
<laughs> 예. 지금은 예전에 알팔 했을 때 블랙하고는 지금 블랙하고는 정말 다르죠.
네. 아, 그래요?
예.
지금 할 걸 그랬네. <laughs> 요렇게 간단하게 wrapping 블랙팩 작업하는 거랑 그 다음에 휠 도색 하는 거, 네, 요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지금 휠 도색을 고민하시는 분들 여기 스카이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어? 뭐야 이거? 야, 좋은데?